포천시장 보궐선거가 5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인물은 포천시의회 전직 의장인 김종천 예비후보입니다. 보도에 유승한기자입니다.
자유한국당 김종천 예비후보는 지난 2006년 포천시의회 의원으로 정계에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이후 2010년에는 제3대 포천시의회 의장직을 수행하며 입지를 다졌습니다. 일각에선 당내 입장보다는 소신 정치를 펼쳐왔다는 평가도 받았는데 그동안 용정산업단지 시내 조성과 승진훈련장 유치를 반대해왔습니다. 의장 재임기에는 석탄발전소 건설도 강하게 반대하며 같은 당이던 서장원 전 포천시장과 대립각을 세웠습니다.
또 제가 그 의회에 있으면서 어쨌든 임기 말이었지만 최초에는 LNG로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것이 석탄으로 전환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5분 발언을 통해서 본회의장에서 시장님께 강력하게 반대 의사도 표명했고 그에 따른 문제점도 지적하고 또 제가 또 개선 방안에 대해서도 또 설명을 드렸고 했는데 반영시키지는 못했습니다. 반영되질 않았습니다.
핵심 공약으론 기숙형 인문계 고등학교 설립과 기술명장 육성을 위한 마이스터 고등학교 유치를 제시했습니다. 고품질 교육 서비스를 통해 우수 인재 유출을 방지하고 인구 유입 효과도 거두겠다는 전략이며 미래형 산업 인력도 육성하겠다는 포부입니다.
또 시 차원에서는 전체적인 학교를 똑같이 지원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우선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한 학교를 좀 명확하게 좀 지원을 해서 그 학교의 본을 삼아서 다른 학교들도 우리 학교도 좀 경쟁력을 갖춰서 명문 학교로 좀 도약을 해야 되겠다.
의원 시절 이룬 대표적인 성과로는 세계대학 태권도 선수권대회 유치를 꼽았습니다. 지난 2012년에 포천시에서 열린 대회인데 해외에서 중국과 경쟁해 얻어낸 결실입니다.
또 중국이라는 나라와 중국의 관에서, 관 차원에서, 국가 차원에서 준비했던 그런 대회를 저희는 8명이서, 저희 지방자치단체 8명이서 제가 단장을 하고 8명이 가서 그것을 이겨내고 또 이끌어내서 저희 지역에 유치하고 또 포천에서 또 성대하게 또 치를 수 있었던 것 정말 좀 보람있게 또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교육환경 개선과 경쟁력 강화에 초점을 맞춘 자유한국당 김종천 예비후보. 보수당에 몸담고 있었지만 진보 쪽에 더 가까워 보였던 지난 행보가 표심을 좌우할 한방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유승환입니다.